It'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 I may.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네요. 저도 이 작업을 마치고 아이들과 나들이를 떠나야겠습니다. dodo tube 구독자 여러분도 동심으로 돌아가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국내에 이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를 정도로 소리 소문 없이 들어온 쉐보레 이쿼녹스의 페이스리프트 소식입니다. 2018년 6월부터 야심차게 국내 판매를 시작한 쉐보레 이쿼녹스는 경쟁 모델 대비 높은 가격에 비해 상품성이 상당히 떨어진다는 평을 받으며 국내 소비자들에게 철저하게 외면을 받았죠. 그래서 더욱더 힘든 시기를 보냈던 쉐보레이기에 이번 소식이 조금은 기대되었는데요. 과연 트래버스와 트레일블레이저가 나름 선방하고 있는 국내 시장에 불을 지펴줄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이쿼녹스가 2020년 시카고 오토쇼에서 부분 변경 모델을 공개하였는데요. 바디 프레임은 바꾸지 않는 선에서 가장 큰 변화를 볼 수 있는 것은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가 크롬 라인을 경계로 상하 두 개로 나뉘어진 전면의 모습이 현행 이쿼녹스보다 날카로워졌다는 점입니다. 그릴 아래 범퍼에는 크롬이 추가되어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추구하였고요. 다만 전면의 크롬이 너무 좀 과하게 들어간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실물을 직접 봐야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안개등은 이전 모델에 비해 얄쌍해지면서 세로형으로 바뀌었고요. 바디 프레임의 변화는 없기에 측면부는 거의 변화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부분 변경의 룰을 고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5스포크의 휠의 디자인은 변경되었고 후면 rear lamp에서 후진등의 위치가 상단에서 하단으로 내려오고 rear lamp에 LED가 적용되었네요. 그리고 트래버스 페이스리프트에서도 보여준 Y자형 그래픽을 사용함으로써 앞으로 쉐보레 차량의 family look으로 자리 잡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실내 디자인의 경우는 트래버스 페리처럼 거의 변한 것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한 점을 찾기가 어렵네요. 부분 변경 시는 외관만 살짝 바꾸고 실내는 거의 안 바꾸는 이건 역시 쉐보레의 아이덴터티인가요? 많이 실망스럽네요. 국내 더 뉴 그랜저와 더욱더 비교되는 행보 같습니다. 특히 저 8인치 마이링크 디스플레이는 사골 중에 사골이네요. 좀 바꿀 때도 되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새로 추가된 기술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Surround View Monitor 시스템, 자동주차 어시스트, 후측방 경고 시스템, 전방 충돌 경고 등의 안전 및 편의 사양을 보강하였는데 하도 국내 차량들의 옵션들을 많이 봐서 그런지 그렇게 큰 감흥은 없습니다.
Powertrain은 6단 변속기인 1.5L 터보 가솔린과 9단 변속기인 2.0L 터보 가솔린으로 구성되고 구동 방식은 전륜과 사륜 선택이 가능합니다. 미국에서의 디젤 단종으로 국내 판매되고 있는 1.6 터보 디젤 엔진은 제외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반길만한 소식으로는 이번 이쿼녹스 페이스리프트에서 RS trim이 추가되었다는 것인데요. 블레이저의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 외관의 모습입니다. 일반 모델의 가로형 수평 그릴은 육각형 모양의 벌집 모양 같은 gloss black 그릴로 입체감을 더하며 고급감을 주었고요. 안개등에 위치해 있던 크롬은 과감히 빼버리고 19인치 dark 안드로이드 휠과 블랙 보따이 엠블럼과 블랙 side rail, 그리고 측면의 레터링 또한 블랙으로 디자인하며 RS만의 무게감을 표현하였고 gloss black 그릴 위에 red색의 RS 레터링으로 포인트를 더해 스포티함도 같이 표현해냈습니다. 그리고 RS trim만 적용될 것 같은 부분인데요. Twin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고성능 차량임을 표현하였습니다. RS 실내의 경우는 블랙 색상의 red line 스티치로 스포츠 감성을 심었네요. 2열 시트 쪽도 스티치를 두었고요. 기어레버 역시 RS 로고가 새겨져 일반 모델과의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현재까지 정보로는 국내 출시를 만약 한다면 올 하반기쯤 예상되고 있으나 현재 이미 출시를 상품성 강화한 쏘렌토 풀체인지와 5월에 나올 풀체인지급 변화를 예고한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까지 있어 이 정도로의 변화로 국내 시장에 과연 이쿼녹스가 설 자리가 있을지 GM 내부적으로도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여차하면 국내 출시를 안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차피 이쿼녹스는 국내 생산도 아니고 트래버스처럼 들여와야 하는 차량이니 그런 결정도 전혀 배제할 수 없는 것이죠. 지금까지 부분 변경 출시를 앞둔 쉐보레 이쿼녹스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또 다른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y mama told me I should beware. I'll tell you a story about mean people who take use of innocent girls. Don't mean to scare you, but be careful. Maybe think twice before you walk alone. Call somebody to take you home. Look over your shoulder when you go that way. This world might take you to a bad, bad place. Remember you told me things your mama